네, 천수농원에서 주문한 사과즙 잘 도착을 했습니다. 저번에도 주문해서 먹고 있는데 천수농원에서 사과즙하고 석류즙하고 요즘에는 홍삼도 판매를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예전에 석류즙하고 사과즙 주문해서 잘 먹었고요. 이번에는 사과즙만 주문을 했습니다. 네, 아이들이 또 좋아하고 여름에 음료수 대신에 시원하게 냉장고 넣어놨다가 먹이려고 사과즙 주문했습니다. 네, 잘 받았고요. 네, 잘 먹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천수농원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